SK하이닉스 소식 전해드립니다. 장 초반부터 주가가 급등하며 또다시 52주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장 시작 직후에는 29만 1,500원까지 오르면서 최고가를 또 한 번 경신했습니다. 시가총액도 어제 처음으로 200조 원을 넘긴 데 이어 오늘은 210조 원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소폭 오르며 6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의 휴전 소식으로 중동 지역 불안감이 줄어들면서 투자 심리도 조금 더 안정된 모습입니다. 또 전날 미국에서는 반도체 관련 지수가 약 3.8%나 오르면서 국내 반도체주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증권사들도 잇따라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34만 원까지 상향했는데요. KB증권은 최신 HBM 메모리 제품이 본격적으로 팔리면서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이 커지고 있고 다음 세대 제품에서도 경쟁사보다 앞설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했습니다. 2분기 실적도 긍정적인데요. KB증권은 SK하이닉스가 2분기 매출 20조 5천억 원, 영업이익은 9조 원 이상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또 올해 디램 부문에서 고성능 메모리 비중이 절반 가까이 차지할 것으로 보여 실적 안정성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수요에 대한 불확실성은 일부 남아있지만 기술력과 제품 경쟁력에서 앞서 있는 SK하이닉스가 앞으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 SK하이닉스 장 초반 1.26% 상승한 28만 500원으로 출발해 현재는 3.61% 상승한 28만 7천 원으로 종가 형성했습니다.